특히 남녀 불문하고 상대에게 자기 이거 한번 써볼래? 자기 생각은 어때? 이런 호칭은 프로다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직장인 클라스. 안녕하세요. 직장인 클라스 양지유입니다. 오늘은 직장 내 호칭, 상대방을 뭐라 불러야 할지 애매할 때 있으셨죠? 지금부터 제가 딱 정리해 드릴게요. 직장인 클라스.
대학 때부터 알고 지낸 정말 친한 선배인데 언니라고 불러도 되나요?
직장에서는 공과사를 구분해야 합니다. 친한 건 이해하지만 회사에서는 회사 규정에 맞는 올바른 호칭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에서 언니, 오빠, 형님 이렇게 부르며 친분을 과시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호칭은 프로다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특히 남녀 불문하고 상대에게 자기 이거 한번 써볼래? 자기 생각은 어때? 이런 호칭을 부르시는 분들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자기는 애인, 부부 사이에서 쓰는 것이지 직장 동료, 아랫사람에게 쓰는 것이 아닙니다.
저보다 입사는 먼저 했으나 나이도 어리고 직위는 사원이에요. 이럴 때 호칭을 뭐라고 불러야 되나요?
이럴 때 애매합니다. 나이는 어린데 입사는 먼저 했고 나도 사원인데 너도 사원일 때 머리 아프죠? 이때 상대에게 제가 어떻게 부르면 될까요? 하고 먼저 물어보세요. 보통은 누구누구님, 누구누구 선배라고 부르는데요. 상대가 불러달라고 하는 호칭에 따라 불러주는 게 제일 속편합니다. 그리고 이건 회사에 따라 다르니까요. 조직 문화에 맞춰 부르시면 될 듯합니다. 그런데 표준국어 대사전에서는 누구누구 씨는 공식적 사무적인 자리나 다수의 독자를 대상으로 하는 글일 때 사용하는 것이지 손윗사람에게 누구누구 씨라고 부르는 것은 올바르지 않다라고 보고 있어요. 정리합니다. 누구누구 씨는 동료나 아랫사람에게 씁니다. 손윗사람에게는 안 됩니다.
저는 특히 직위, 직책, 직급이 헷갈리는데 알기 쉽게 설명해 주세요.
회사마다 직위, 직책을 부르는 용어들이 다 다르기에 신입사원들이 많이 헷갈릴 수 있습니다. 쉽게 이해하려면 단어의 뜻을 생각하면서 익혀보세요. 직위란 직무에 따라 규정되는 사회적 위치입니다. 쉽게 말해 서열이에요. 사원, 주임, 선임, 대리, 책임, 수석, 과장, 차장, 부장, 이사 등을 직위라고 합니다. 직책이란 부여된 직무와 책임이 합쳐진 말이에요. 파트장, 실장, 팀장, 본부장 등을 직책이라고 합니다. 직급이란 직무의 등급을 말합니다. 대리 삼 호봉, 과장 이 호봉 이렇게 나타냅니다. 같은 대리라도 호봉에 따라 월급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호칭을 부를 때 직위와 직책으로 부르지 직급을 호칭으로 부르지는 않습니다.
직장인클라스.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한국 사회에서는 나이, 직위에 따른 서열이 있고 이에 따른 호칭을 아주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 다들 아시죠? 어이, 형씨, 아줌마, 호칭 잘못 불렀다가 동네 싸움 나는 거 많이 봤습니다. 물론 직장에서는 싸움까지 나진 않겠지만 부적절한 호칭 사용은 예의 없다는 말을 들을 수가 있으니 올바르게 불러야 합니다. 회사 생활하면서 궁금한 건 많은데 누구한테 물어보기 애매할 때 있으시죠? 그럴 땐 직장인 클래스로 찾아오세요. 여러분의 문제에 속 시원한 해답을 찾아드릴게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